초등학교 때 마라도나의 기술을 따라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가진 이강인 선수가 훈련을 하고 있을 때면 시장의 떡볶이 가게 아주머니도 중국집 배달부도 어린 강인 선수가 훈련하는 모습을 보러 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슛돌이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이강인 선수는 차근차근 실력을 키워 이듬해 인천 유나이티드 유소년 클럽에 들어가게 됩니다. 티비 프로그램에서 보여줬던 천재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였죠. 프로팀 입단까지 꿈꾸고 있었던 어린 이강인 선수는 인천에서도 뛰어난 실력으로 단연 눈에 띄는 선수였습니다. 당시 인천 유소년 클럽의 코치였던 최신태 코치님이 강인이는 이미 다른 선수들을 넘는 몇 수 이상 실력 차이를 보여줬고 내가 가르칠 실력이 아니다. 내가 이 선수를 가르치는 게 오히려 선수 생활을 망칠까봐 걱정이 됐었다 라고 말할 정도였죠. 하지만 같은 나이의 선수들과는 경쟁이 않을 정도로 실력이 너무나 뛰어나던 나머지 그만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코치님의 추천으로 월반을 하게 된 이강인 선수는 윗학년 선배들과 함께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인천 유소년팀의 다른 학부모들은 자신의 아이보다 월등히 뛰어난 이강인 선수를 불편해했고 이는 인천 구단 내부와의 마찰과 갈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른 학생의 학부모들은 애초에 나이가 어린 강인 선수가 월반하는 것 자체가 문제였다며 구단에 문제를 제기했고 이에 강인 선수의 부모님은 급히 스페인으로 유학을 준비하게 됩니다. 충남 공주에서 태권도장을 운영하고 있던 강인 선수의 아버지는 운영하던 태권도장을 정리하고 스페인으로 먼저 떠나 스페인에서 새로운 태권도장 영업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미 해외 유소년 리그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이강인 선수였기에 국내에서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 유학을 준비할 계획이었지만 한국 체육교육계의 그릇이 강인 선수를 담지 못했기 때문이었을까요? 강인 선수는 열한 살의 나이에 오직 축구를 위해 말도 통하지 않는 스페인으로 떠나게 됩니다. 최신태 코치님은 당시 논란이 없었어도 강인이는 유학길에 올랐어야 했고 오를 수 있었는데 마음 편하게 보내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하다며 강인 선수에게 인천의 아들, 뭐 인천이 키운 축구선수 등의 미사여구를 사용하는 것은 받아들이기 힘들다고까지 이야기했죠. 또 지금이라도 강인이의 경우를 타산지석 삼아 앞으로 제이의 이강인이 나오는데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며 강인 선수에 대한 미안함과 아쉬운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사 학년, 불과 열한 살의 나이에 강인 선수는 스페인의 발렌시아 유스팀에서 활약하며 이천십팔 년 만 십팔 세의 나이에 발렌시아 최초 동양인 선수, 발렌시아 최연소 데뷔 외국인 선수, 한국 역대 최연소 유럽 일 군 무대 데뷔라는 기록을 세웁니다.
강인 선수는 다음 연도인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 세 이하 선수들만 출전할 수 있는 유이십 월드컵에 열아홉 살의 나이로 출전해서 대회 내내 마라도나를 연상시키며 두 골 네 도움의 최고의 활약을 펼칩니다. 최연소 일 위 기록인 메시에 이어 두 번째로 어린 나이로 골든볼까지 수상하는 기염을 토하죠. 경기 시작 전 유난히 애국가를 열심히 부르기로 유명한 이강인 선수는 유이십 경기 전 인터뷰를 앞두고 있는 동료 선수에게 특별한 부탁을 합니다. 언론 인터뷰를 볼 팬들에게 경기를 직관하게 된다면 꼭 애국가를 다 같이 함께 크게 불러달라고 부탁한 것이죠. 경기 시작 전부터 기세를 잡고 가고 싶었던 강인 선수의 부탁을 받아서인지 그날 경기장에 애국가가 우렁차게 울려 퍼졌고 우리 선수들은 월드컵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유이십 월드컵 준우승이라는 성과를 이루고 소속 구단 발렌시아로 돌아간 이강인 선수는 월드컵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만큼의 출전 시간을 보장받지는 못했습니다. 게다가 이 시기에 동료 선수들이 강인 선수를 왕따시킨다는 썰도 불거지면서 물론 가짜뉴스지만 강인 선수는 여러모로 힘든 시기를 겪게 됩니다. 이 무렵 강인 선수는 유상철 감독님의 다큐멘터리에 출연했는데요. 유상철 감독님은 강인 선수가 인천 유스에 있었을 때 스페인으로의 유학을 강력 추천해주며 어려움에 직면한 강인 선수와 가족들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췌장암 투병 중이었던 당시의 유상철 감독님은 건강한 일주일만 주어진다면 강인이가 하고 있는 경기를 직접 현장에 가서 한번 보고 싶다라는 말을 하며 제자 이강인 선수가 그에게 얼마나 애틋한 존재였는지 느낄 수가 있었죠. 강인 선수도 유상철 감독님이 자신의 인생에 <laughs> 와, 와, 이거 근데 눈물 나. <laughs> 강인 선수도 유상철 감독님이 자신의 인생의 첫 감독님이었다며 다시 제 감독님 해주셔야죠 라며 화답했습니다. 유상철 감독님을 만난 후 강인 선수는 자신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곳으로 또 한 번 도약하기로 결심합니다. 출전 보장이 확실히 되는 마요르카로 임대 이적을 한 것이죠. 팀에 꼭 필요한 사람, 자신이 곧 필살기가 되겠다는 유이십에서의 각오를 이어가 필드에 매일 먼저 나가 훈련을 준비하고 쉴 때도 오로지 축구만 생각했던 강인 선수. 그날 익히고 싶은 기술이 있으면 훈련이 끝나고 집으로 가서도 그 기술을 연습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고는 다음날 훈련 삼십 분 전에 필드로 돌아와 누구보다도 먼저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자신이 가진 천재성을 마음껏 발휘하여 마요르카에서 뛰는 두 시즌 동안 하위권 팀을 멱살 캐리하는 맹활약을 펼치며 강인 선수는 라리가 베스트 십일 위에 랭크됩니다. 라리가에 진출한 한국 선수로는 최고 기록이죠.
마요르카에서의 활약에 힘입어서 강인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 승선했습니다. 하지만 월드컵 승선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월드컵 당시 국대 감독이었던 벤투 감독님은 수비하지 않는 공격수는 뽑지 않는다는 원칙을 갖고 있었기에 수비 가담과 전환보다는 공격적으로 더 뛰어났던 이강인 선수를 초반에 선발로 발탁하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월드컵 팀 합류 후 육 개월 동안 강인 선수는 자신이 수비 가담력을 끌어올려 벤투 감독님에게 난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공격수다 라는 것을 입증해버립니다. 처음에는 주전이 아닌 로테이션 선수에 불과했으나 가나와의 이 차전에서 미친 패스로 조규성 선수의 골을 도우면서 삼 차전 포르투갈전에서는 선발로 출전하며 대한민국 국가대표로서의 입지를 확실하게 다집니다. 월드컵에서 강인 선수의 재능을 알아본 유럽 구단들은 강인 선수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러브콜을 보냈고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프랑스 최고의 팀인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항저우 아시안컵에서 금메달을 따며 군 면제까지 되어서 커리어가 더욱 창창해졌고 현재 파리에서 음바페 선수와 좋은 컨비네이션을 보여주며 엔리케 감독에게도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선수와 감독으로서 다시 만나고 싶었던 유상철 감독님과 강인 선수의 바람은 안타깝게도 이루어지진 못했습니다. 유상철 감독님이 돌아가시던 날 이강인 선수는 자신에게 처음으로 축구의 재미를 알려주었던 축구 인생 첫 스승님이셨던 감독님을 그리며 더 좋은 선수가 되는 것이 감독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니 지금 계신 곳에서 꼭 지켜봐 달라며 유상철 감독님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제게는 저의 채널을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이 계시고 더 좋은 영상을 기획하고 만들어 드리는 것이 여러분께 가장 큰 기쁨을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 백 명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무조건 떡상해서 유럽 경기 리그 직관 컨텐츠를 올리게 될 저의 채널에 첫 구독자 백 명 안에 들고 싶으신 분들 어서 빨리 구독 누르시고 조만간 마음껏 자랑하세요. 나 지슛 채널 구독자 백 명도 되기 전에 구독했다고. 그럼 또 만나요. 안녕.